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김덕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2017년도 2회차 기출문제 해설 진행하겠습니다. 날씨가 지금 영상을 찍을 때가 벚꽃이 한참 필 때거든요. 그래서 벚꽃놀이 가고 싶습니다. 근데 촬영을 왔습니다. 여러분 열심히 강의하겠습니다. 1번 갑니다. 윌리엄슨의 특성 요인이다. 항상 중요한 건 제목이라겠죠? 윌리엄슨. 그래서 윌리엄슨이 중요한 건 특성이 뭐예요? 무불롱이다. 그래서 뭐 진로, 무선택, 뭐 불확실한 선택이 나오지 않습니까? 이 중에서 그러니까 특성이론의 대표적인 학자예요. 특성이론은 무엇이다? 개인의 특성을 파악해서 무엇에? 진로에 적용하는 것이다. 뭐 이렇게 여러분 정리하는 겁니다. 그래서 진로의 현장은 어디다? 학교다. 그래서 학교는 누구와 누구와의 대상이다? 교사와 학생과의 대상이다. 그래서 특성 이론은 지시적 상담이다. 뭐 이렇게 여러분 이해를 하실 겁니다. 기본적인 개요니까 1차 때 다 배웠던 내용이니까. 그럴 때 인간에 대한 기본 가정이 무엇이냐 이겁니다. 인간은 이러면 조금 헷갈려요. 그래서 대상이 누구예요? 학생은 이렇게 출발하는 게 훨씬 빠르죠. 학생은 선할 수도 있고 악할 수도 있죠. 좋은 학생도 있고 나쁜 학생도 있고. 그래서 1번 학생은 선할 수도 있고 악할 수도 있다. 선과 악의 공존이다. 두 번째, 하지만 선이죠. 그래서 선의 본질은 자아실현이다. 심리학의 가장 최종 목적은 자아실현이에요. 자아실현하기 위해서는 누구예요? 타인의 도움이 필요하다. 그래서 부모나 교사의 도움이 필요하다. 타인의 도움이 필요하지만 결국 선의 본질을 실현하는 건 누구예요? 자기 자신이다. 왜? 개인의 독특한 특성, 개인의 독특한 특성, 즉 세계관이 있기 때문이다. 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스토리로 이렇게 연결해야 됩니다. 영화처럼 공부해야 돼요. 영화처럼. 단어를 외우면 안 돼요. 2차 시험은요. 단어를 외우면 여러분 매일매일 10시간 공부하고 잠만 자면 까먹고, 10시간 공부하고 잠만 자면 까먹고, 하얀 모래성을 매일매일 쓰는 겁니다. 단어를 이해하지 말고요. 내용을 이해해야 돼요. 영화 스토리처럼. 이 스토리가 내 몸에 쫙쫙 스며 들어가야 됩니다. 자, 다시 갑니다. 처음부터 학생은 선할 수도 있고 악할 수도 있다. 두 번째, 선의 본질은 자아실현이다. 자아실현하기 위해서는 타인의 도움이 필요하다. 타인의 도움이 필요하지만 결국은 자아실현의 본질은 자기 자신이 하여야 한다. 왜? 개인의 독특한 세계관이 있기 때문에.
다섯 가지가 이렇게 플로우로 흘러가야 됩니다. 어렵지 않죠? 글자 외우면 안 돼요. 이렇게 현상을 외워야 돼요. 특성이론. 근데 이제 2차 했을 때는 학생이라고 쓰면 안 되겠죠. 인간은 선할 수도 있고 악할 수도 있다. 선의 본질은 자아실현이다. 자아실현하기 위해서는 타인의 도움이 필요하고, 타인의 도움이 필요하지만 결국은 자기 자신이 실현을 해야 되고, 왜? 개인의 독특한 세계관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특성이론의 인간관 5가지를 다 외웠습니다. 항상 제가 오프라인에서 강조하는데 잔소리 또 들어갑니다. 선의 본질은 뭐 자아실현이다. 이렇게 뭐 인간은 선할 수 있고 악할 수도 있다. 열심히 외워요. 제목이 뭔데 그건 몰라요. 이러면 안 돼요. 특성이론의 인간관 5가지. 먼저 제목을 외운 다음에 이렇게 5가지를 여러분 뽑아내면 될 것 같습니다. 1번 문제 끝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름답게 이렇게 여러분의 이해해서 여러분의 폴더에 집어넣고 필요할 때 끄집어 쓰면 되겠죠. 2차도 그렇게 어렵지 않죠? 2차가 더 쉬워, 1차보다. 2차는 이렇게 딱딱 떨어지거든요. 1차는 바다와 같이 광범위하지만 2차는 뭐 딱딱 떨어지지 않습니까? 1번. 얼마나 쉬워요. 5개 외우고 커피 한 잔 먹고, 뭐 여러분 카톡방이나 지인들한테 아유 도대체 왜 이렇게 쉬운 거야 도대체 할 게 없네. 행정고시 한번 준비해볼까? 너무 쉬워서 막 이렇게 이런 여유가 생기죠. 2번 갑니다. 실존주의. 실존주의의 기본적인 철학은 뭐예요? 삶과 죽음, 즉 죽음에 대한 키워드다. 철학적 배경을 바탕으로 생긴 이론이기 때문에 죽음이 키워드다. 그래서 주제 4가지에 대해서 각각 설명하시오. 4가지. 죽으니까 어떻게 돼요? 잘 살아야겠죠. 그래서 삶의 의미성. 어떻게 진실하게, 어떻게 자유와 책임을 지고, 왜 죽으니까 죽음과 피존재, 삶과 피존재, 죽음과 피존재, 이렇게 해서 이런 순서로 더 여러분 외우는 게 빠를 것 같아요. 책에 있는 내용을 좀 이렇게 순서를 바꿔서 삶의 의미성, 삶이 유한하기 때문에 현재 기중하고 삶의 목적과 의미를 찾아서 노력해야 된다. 왜? 죽으니까. 진실성, 얼마나 자기 인생에 대해서 진실하게 실전적으로 살아가야 되나, 뭐 이런 내용을 갖고 소설 쓰면 됩니다. 이 내용 그대로 쓸 필요가 없습니다. 어차피 채점자는 이 글자 보고 채점하는 거 아닙니다. 이 의미를 타당도 있게 맞게 썼냐, 안 썼냐. 삶의 의미성. 인간은 생명이 유한하니까 자기 삶에 대해서 의미 있게 살아야 된다는 가치 있게 삶을 의미한다. 뭐 이렇게 쓰면 되겠죠. 진실성, 삶의 똑같이 죽음이니까 인간은 유한하기 때문에 자기 삶의 주어진 삶에서 진실하고 또 실존적이고 이렇게만 살아야 된다. 내용은 다 비슷한 겁니다. 죽음과 비존재, 인간은 언젠가 자신이 죽는 것을 스스로 알고 있는 존재이다. 알고 있어야 인식하는 거니까. 인식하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요 키워드를 썼냐 안 썼냐 뭐 이런 걸 보는 여러분 테스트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크게 어렵지 않은 문제다. 쓰는 거는 굉장히 자유로워요. 죽음을 갖고 글짓기 하면 되는 겁니다. 죽음을 갖고. 3번. 부정적인 심리검사가 나온 내담자에게 검사 결과를 통보하는 방법에 대한 대하여 설명하시오. 한 세 가지 정도만 설명하면 됩니다. 몇 가지가 안 나왔으니까 밑에 거는 뭐 참고사항으로 적어놓으니까, 여러분이 만약에 출제자고 여러분이 채점자라면 부정적인 심리 결과가 나온 내담자에게 검사 결과를 통보할 때 방법이 뭐 한두 가지겠어요? 가장 쉬운 거죠. 어떻게 통보해야 돼요? 정답은 원래 잘해요. 잘. 잘 설명해야 된다. 이게 답이에요. 국가고시니까 또 그렇게 쓰면 안 되겠지만 어떻게 잘 쓰냐, 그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1번 내담자의 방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해석의 기회를 갖는다. 내담자가 부정적 심리검사가 왜 나오는지 내담자에게 검사 결과에 대한 해석의 기회를 준다. 또 내담자가 충격을 받지 않도록 유의한다. 부정적인 결과가 노출되지 않도록 비밀 유지를 한다. 이렇게 세 개 쓰면 되겠죠. 진짜 이건 서비스 문제죠. 그래서 이런 거 나오면 아름답게 글짓기 하자. 어떻게? 잘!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4번 갑니다. 문항의 난이도와 변별력을 각각 점수의 의미를 포함시켜서 설명하시오. 문항의 난이도. 한자는 어렵고 쉬운 정도를 난이도라고 그래요. 문항이 얼마큼 쉬운가 어려운가. 문항의 변별도는 변별도 얼마큼 좋은 문항이고 나쁜 문항인지를 찾아내는 거예요. 그럼 이 글짓기, 이걸 갖고 이제 글짓기 하면 되겠죠. 그래서 문항의 난이도라고 하면 문항이 어려울수록 검사 점수의 변량이 낮아져서 검사의 신뢰도가 낮아진다. 어떤 거냐면요. 수능 검사에서 예를 들면은 수학 시험이 너무 어렵게 나왔어요. 문제가. 그럴 경우에는 수학을 공부를 잘하는 학생이나 못하는 학생이나 점수가 거의 차이가 없어요. 어차피 너무 어렵게 나와서. 그래서 이런 것들은 변량이 낮아져서 검사의 신뢰도가 낮아진다. 즉 검사의 효력이 별로 높지가 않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여기서 특정 점수의 의미를 포함시켜서 라고 나왔으니까 문항의 난이도가 0.5일 때 검사 점수의 분산도가 최대치가 된다. 이런 건 외워둬야겠죠. 문항의 난이도가 0.5일 때 분산도가, 아니면 문항의 난이도가 0.5일 때 가장 난이도의 변별력이 최대치가 된다. 이렇게 써도 되겠고요. 이런 문제는 여러분이 가볍게 보세요. 그렇게 많이 나오는 문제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때도 처음 나온 문제예요. 아마 이 문제가 나오면 10년 뒤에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동영상을 보신 여러분들은 시험 볼 때는 잘 안 나올 것 같아요. 그냥 한번 쑥 훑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이런 것도 막 외우지 말고요. 문항의 변별도라고 해서 어떤 문항에 정답 또는 오답을 했다는 사실만으로도 기초해서 그 점수가 높은 점수를 받게 될 것인지, 그러니까 샘플링이죠. 1번이란 문항을 보고 이 문항을 정답수가 맞냐 또 오답수가 맞냐라고 해서 전체 문항을 변별하는 것이다. 뭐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문제를 갖고 높은 점수를 받을 것인지 낮을 점수를 받을 것인지 가려내는 것을 문항의 변별도라고 한다라고 보고요. 변별지수는 양의 부호를 가지며 그 값이 크게 나올수록 변별도가 높다. 즉 양의 부호를 많이 가질수록 변별도가 높다. 이렇게 하나의 문장만 외우면 될 것 같습니다. 정리합니다. 쉽게 난이도, 문항의 난이도란 문항이 쉽고 어려운 정도를 의미하며 문항이 어려울수록 변량이 검사 점수가 신뢰도가 낮아진다. 문항의 난이도가 0.5일 때 분산도가 최대치가 된다. 이렇게 쓰면 될 것 같아요. 문항의 변별도는 어떤 문항의 정답 또는 오답이 나올 확률을 보고 그 전체의 검사를 변별하는 것을 의미한다. 그래서 양의 부호가 나올수록 변별력이 높다. 뭐 이런 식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동영상 볼 때 10년은 좀 너무 심하고요. 5년 뒤에 나올 문제입니까요? 이렇게 참고하십시오. 저 같으면 이거 공부 안 합니다. 5번 갑니다. 진로개발에 평가하는 데 사용하는 방법으로 진로개발 평가할 때 척도 3가지를 쓰세요. 5가지라고 교재 나왔는데 3가지만 쓰면 됩니다. 진로 결정검사 CDI, 진로 성숙도검사 CMI, 진로 발달검사 CDI. 그래서 이 3가지만 여러분 외우시면 됩니다. 또 이게 궁금할 겁니다. 교수님, 또 이런 것도 영어를 좋아해요. 또 영어를 싫어하다가 이런 거 영어로 쓰면 안 돼요? 됩니다. 영어로 쓰든 한글로 쓰든 아무거나 쓰시면 됩니다. 다만 한글로 쓰고 영어 잘못 쓸 바에는 차라리 그냥 한글만 쓰십시오. 6번 갑니다. 반두라의 사회인지이론. 그래서 반두라 SCCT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반두라 사회인지이론이다. 즉 사회인지이론이라고 나올 때도 있고 SCCT가 나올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서로 연결해야 돼요. 진로 발달의 개인적 결정 요인 두 가지를 설명하시오. 그래서 반두라는 자기 효능감이에요. 내 효능감이 얼만큼 세워지냐. 그래서 자기 효능감과 결과 기대, 성과 기대다. 두 가지가 개인적 결정 요인이에요. 자기 효능감은요, 자기 자신에 대한 신념이에요. 신념 또는 자신감, 효능이니까, 또는 능력감, 뭐 이렇게, 또는 존재감, 뭐 이런 것들을 자기 효능감이라고 해요. 그래서 자기 효능감의 원천에 보게 되면 자기 효능감을 일으킬 수 있는 원천이 있습니다. 네 가지가. 첫째가 뭐냐? 어떤 일을 성공했을 때 경험하는 달성 체험이에요. 또 대리학습, 뭐 어떤 모델링을 통해서 효능감을 느끼고, 가장 대표적인 게 여러분 2002년에 우리나라가 뭐 월드컵 4강에 들어갔지 않습니까? 그럴 때 내가 축구를 안 했지만 우리나라가 4강에 들어가니까 굉장히 기분이 좋죠. 이걸 보고 자기 효능감이라고 그래요. 세 번째, 칭찬과 격려. 네 번째, 약물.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뭐 술, 뭐 이런 것도, 마약 이런 거겠죠. 이런 건 나쁜 거죠. 4번. 1번, 2번, 3번이 안 될 경우에 4번으로 가요. 대부분 제가 중독 치료를 하다 보면 성공 경험도 없고, 또는 성공하다가 실패했거나, 또 간접 경험, 뭐 대리학습을 간접 경험이라고 그래요. 간접 경험 대리학습으로 효능감을 얻는 사람도 없고, 칭찬과 격려도 받아본 사람이 없고, 이런 사람이 이제 대부분이 약, 술이나 마약에 빠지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술 먹는 사람 보세요. 대부분이 아, 저 사람은 술만 안 먹으면 착한데 왜 저지랄일까? 뭐 이렇게 많이 하지 않습니까? 왜 술만 안 먹으면 양반인데 술만 처먹으면 저렇게 개돼지가 되지? 억압 때문이야. 내면의 억압. 그래서 그런 사람들 특징이 보세요. 술 먹으면 막 이렇게 막 다 나와 새끼들아! 내가 누군지 알아? 막 이렇게 막 하지 않습니까? 왜? 자기 효능감이 없어서 그래요. 그래서 자기 효능감.
성과 기대, 결과 기대죠. 그래서 행동에 대한 얻게 된 결과를 기대하는 것을 의미한다. 어떤 행동에 대한, 미래 행동에 대한 긍정적 요인가예요. 그래서 긍정적 요인을 보게 되면 그 사람이 자기 효능감이 많이 증진되더라. 그래서 미래에 대한 성과 기대. 여러분도 지금 공부를 하시는데, 야, 나는 미래에 반드시 직업상담사의 높은 점수로 합격할 거야 라는 성과 기대가 있으면 효능감이 올라가죠. 이렇게. 아, 김덕희 교수만 믿으면 100% 합격할 거야. 저렇게 재밌게 강의하는데 떨어질 이유가 없지. 이런 동영상을 들으면서도 이런 본인의 성과 기대를 갖고 있으면 효능감이 올라가더라. 그래서 뭐 그런 내용 두 가지를 갖고 여러분들이 소설 쓰면 됩니다. 다시 한번 갑니다. SCCT 반두라의 사회인지 이론에서의 두 가지 개념이나 두 가지의 결정 요인은 자기 효능감과 성과 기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7번 갑니다. 행동주의의 주요 형태주의죠. 형태주의의 주요 목표 세 가지를 쓰세요. 형태주의, 형태가 독일어로 여러분 다 아시죠? 게슈탈트. 형태를 좀 더 쉽게 말하면 뭐예요? 모양이다. 즉 아름다운 모양이 나와야 인생이 살맛이 난데 아름다운 모양이 안 나오고 찌그러진 모양이 나왔어요. 이렇게 찌그러진. 이 찌그러진 모양을 전문용어로 미해결 과제라고 그래요. 왜 이런 찌그러진 모양이 나왔냐? 이런 사건을 우리가 전경이라고 그래요. 미해결 과제가 해결돼서 아름다운 모양으로 만들었다. 이걸 우리가 배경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전경과 미해결 과제와 배경이 게슈탈트 상담에서의 기본적인 세 가지 주요 과제들이죠. 그래서 미해결 과제가 해결이 되고 여기에 배경. 그래서 미해결 과제를 해결하는 방법이 뭐가 있습니까? 비느자 기법, 또 욕구와 감정의 자각, 또 뜨거운 자리, 뭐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이걸 통해서 무엇을, 이걸 통해서 어떤 배경을 빼는 어떤 목적이 있냐, 이가 목적이에요. 첫째, 자기 스스로 각성을 한다. 각성. 그래서 인생에 대해서 책임을 지게 하고, 그래서 자기 삶에 대해서 미해결 과제가 해결돼서 통합된 감정을 갖고 와서 통합된 기능을 발휘할 수가 있다. 그래서 각성, 책임, 통합, 각책통, 이렇게. 제목이 뭐예요? 형태주의 상담의 주요 목적 또는 목표예요.
이런 문제가 나오면 여기다가 또 비느자 기법, 욕구와 감정의 자각, 뜨거운 자리, 직면 이렇게 쓴 사람 많아요. 왜 그럴까요? 문제를 몰라서 그래요. 형태주의 이렇게만 공부해서 그래요. 한 번 더 전설해 갑니다. 욕구와 감정의 자각, 또 뜨거운 자리 또는 비느자 기법은 형태주의의 기법이고 형태주의의 목적 또는 목표는 각성 통합 책임이다. 그래서 이렇게 제목을 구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8번 코틀의 시간전망 이론 나왔는데 앞에 자기효능감의 성과기대, 결과기대가 여기에 방향성하고도 매치가 되는 문제입니다. 코틀 미래시간 전망 이론이에요. 제목이. 제가 안타까운 거는 1차를 다 붙고 학원을 다 다니는데 제목을 몰라요. 제목. 그냥 코틀의 제목이. 코를 틀어버려. 코틀의 미래 시간 전망 이론이에요. 미래. 예를 들면 김개똥이 있다. 김개똥 디데이 11 축 합격 88점 완전 좋아 이렇게 책상에 써놨단 말이에요. 요게 코틀의 원형 이론이에요. 요게. 그래서 원이 세 가지가 있다. 이 원의 세 가지가 뭐냐? 미래에 대해서 미래 먼 시간을 D-Day 12 이렇게 해서 현재처럼 느끼는 거다. 이걸 보고 변별성이라고 그래요. 미래를 현실처럼 느끼는 거다. 근데 어떻게 느끼냐? 방향성. 어떤 방향이냐? 축 합격 88점 이렇게 긍정적으로 느끼더라. 통합성. 그래서 미래와 현실을 이렇게 서로 연결시켜준다. 이게 통합성이다. 그렇게 이해하면 현재의 행동과 미래의 결과, 현재의 행동과 미래의 결과를 연결시킨다. 현재의 행동과 미래의 결과를 연결시켜서 어떻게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게 아까 얘기했던 반두라는 결국 성과 기대 또는 결과 기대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또 내 기분이, 내 기분이 고양되는 거, 이 정서적 고양, 기분이 올라가는 것을 자기 효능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내용들은 다 비슷비슷해요. 학자마다 표현하는 문구가 틀려서 그렇지. 여러분이 공부할 때 왜 힘드냐? 다 똑같아요. 심리학은, 상담학은. 상담학은 뭐예요? 문제가 있는 것을 해결하는 거. 심리학은 뭐예요? 내면의 심리적 문제를 해결하는 거. 그러니까 그 수많은 학자들이 다 이론이 다 틀리게 주장하는데 결국은 다 똑같아요. 좀 나쁘게 표현하면 이 새끼 말도 똑같고 저 새끼 말도 똑같고 이 새끼는 이렇게 표현하고 저 새끼는 저렇게 표현하고, 그러니까 여러분이 맨날 헷갈리는 거니까. 근데 이 새끼도 시험에 안 나오고 저 새끼도 시험에 안 나오는데 맨날 또 이 새끼 저 새끼 외우느라고 헷갈리고, 비본질이 본질을 잡아먹는 거예요. 사람 외우지 말고요. 내용을 이해해야 됩니다. 9번 갑니다. 부처가 제시한 집단 상담의 3단계. 여기도 마찬가지죠. 부처가 나요. 부처. 부처. 부처 핸섬 뭐 이런 노래도 있죠. 부처. 부처. 제목이 집단 상담이에요. 집단 직업 상담. 집단 직업 상담할 때 3단계가 뭐냐. 그래서 부처가 탐전행을 타고 인도로 갔다. 탐색 단계, 전환 단계, 행동 단계. 이건 뭐 다 알겠죠. 탐전행. 부처 탐전행 타고 인도로 갔다. 무엇을 할 때? 집단 상담할 때, 집단 상담. 그러니까 부처는 집단 상담의 이론가예요. 여러분. 아마 동영상 보면서 부처가 집단 상담 내용이야? 이것도 처음 하는 사람일 거예요. 부처 탐전행. 어떠할 때? 그건 모르죠. 이러니까 맨날 헷갈려요. 부처 집단 상담할 때 탐색 단계에서 무엇이 이루어지냐? 자기 개방을 하고, 저는 어떠한 사람입니다. 이렇게 자기 개방을 하고, 누구한테? 집단원한테. 두 번째, 흥미와 적성을 탐색하고, 어디서? 집단 속에서. 또 탐색 결과에 대해서 피드백을 받는 시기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전환 단계, 자기와 직업 세계를 서로 연결해서 또 잘못된 피드백에 대한 불일치를 해결하는 단계이다. 행동, 목표를 설정하고 의사결정에서 행동으로 옮기는 단계를 의미한다. 뭐 이렇게 쓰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부처의 집단 상담 방법까지 했습니다. 크게 어렵지 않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동영상을 계속 보시면 그 문제가 또 나오고 그 문제가 또 나오고, 그래서 동영상만 반복적으로 계속 그냥 보시면 여러분 공부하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뭐 그렇게 공부 많이 안 해도 돼요. 김덕희 기출문제집 이렇게 딱 옆에다 놓고 뭐 콜라나 맥주 옆에 놓고 소파에 그냥 엎드리든지 누워서 이렇게 포테이토 먹으면서 동영상 슬슬 들으면 합격하는 건 문제가 없을 겁니다. 자, 2017년도 2회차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2강 때 여러분 뵙겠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 고맙습니다.